운전을 참 잘하시네요. 한 번에 주차를 합니다. 이 컨테이너 차량을 한 번에 주차를 하시네요.
여기는 대한통운 종점입니다. 여기는 버스 주차장하고 추레라 컨테이너하고 같이 쓰는 주차장입니다. 이 추레라 기사님들이 운전을 잘 하셔가지고 이 좁은 공간에서도 이 컨테이너를 참 주차를 잘합니다. 이렇게 공간이 넓지가 않은데 이렇게 잘 넣어놓습니다. 진짜 이거 주차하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하더라고요. 지금 이 공간이 넓은 공간이 아닙니다. 같이 쓰기 때문에 넓은 공간이 아닌데 이걸 꺾어 가지고 주차를 하는 게 참 대단합니다. 자, 빼곡하게 아주 멋지게 주차해 놨네요.